집사라면 빨리 선물해보세요. 고양이 스크래치 볼 장난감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새끼 고양이가 즐겁게 놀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난 사이잘 로프가 사용되어 긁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나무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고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한 겹으로 되어 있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고양이가 발톱을 갉기 좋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귀여운 친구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건강하게 놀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으로 고양이의 일상이 더욱 즐거워질 것 같아요. 이 L자형 애완 고양이 스크래치 보드는 정말 멋진 선택이에요. 내마모성이 뛰어나고 긁힘 방지 기능 덕분에 고양이들이 마음껏 긁어도 걱정 없답니다. 특히 5겹 이상의 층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아주 강해요. 나무 소재라 자연스러운 느낌도 더해주고 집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새끼 고양이부터 성묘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구 보호에도 탁월하답니다. 귀여운 친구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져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고양이 스크래처 골판지 둥근 타원형 패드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디자인이 깔끔하고 귀여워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고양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긁기에도 좋고 고양이의 발톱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친환경적인 재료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이 제품 덕분에 우리 고양이가 더욱 행복해 보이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져요. 실내에서 활동하는 고양이를 위해 꼭 추천하고 싶어요.